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고대 페라리 94년식 페라리를 들고 와봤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wrapping이 대갔냐? 이거 뭐야 이거. 94년식이지만 여러분들 완벽하게 이 뭔가 좀 클래식한 느낌이 너무 살아있어요. 오, 야 괜찮은데? 야 속도 빠른 것 같아. 눈깔 올라가는 거 봐. 이게 그 예전 그 좀 일본차 느낌의 이런 라이트. 생긴 게 촌스럽다니 무슨 소리야. 지금 이거랑 비교해도 지금 너무 이쁜데. 주차 내가 똑바로 하라 그랬지. 이게 뭐야 이 새끼들은. 아니 왜 다 대각선으로 해놓은 거야 도대체. 이런 새끼들이 운전하니까 이 모양 이 꼴 되는 거야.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아, 좀 미안하다. 좀 나오. 아, 이 개새끼들 그냥. 아니 끝까지 말썽이야, 끝까지. 어? 끝까지 말썽이야. 설마 저 앞에 너도 나와. 나와 이 새끼야. 일단은 우리 그 고대 페라리 그래도 스피드 한번 봐야죠. 정말 기대됩니다. 옛날 페라리의 이런 느낌. 아유 이 씨벌 내가 항상 아유 좆같네 이거 씨. 일로와. 돌아. 그렇지. 아, 아저씨! 아니 개새끼가 이거 얼마짜리 차인데 이씨. 자, 벌써 150, 160, 170, 180. 자, 빨라요. 190. 빠릅니다. 200 넘겼고요. 자, 200 200 최선인가요? 94년도에 만들어진 차 200이면 선방하고 있는 건데, 아, 200 이상은 못 갈 것 같네요. 아하, 아하, 이게 기술력의 한계입니다. 기술력의 한계예요. 원래 차도 좀 클래식하기 때문에 도너시 형도 좀 클래식하게 접해겠습니다. 요새 도너시 형 좀 많이 안 맞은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어? 좀 클래식하게 오늘은 좀 그 무기를 클래식한 걸로다가 정말 클래식하게. 예전에 그 유리병 이걸로 맞아본 적이 진짜 몇 년 전인지 모르겠어. 일어나 이 새끼야. 아, 일어나봐.
I'll take you down!
<laughs> 그래 클래식하게 좀 맞아보는 느낌이 어때 이 새끼야. 클래식하게, 클래식하게 이 새끼야. 이게 클래식한 게 제일 아픈 거라고. 이 소주병 그 찍히는 거 봐 이거. 존나 안 떨어지네. 내려가. 됐어. 오늘은 뭔가 이 고독한 느낌. 여기 그건가 보다. 여기 공장인가 보다. 공장. 문 열어! 페라리가 왔는데 씨부레 뭐 이거 자동문도 아니야. 문 열어. 아, 기스나면 안 되니까 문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어쩔 수 없다. 야! 일로 와봐. 잠깐만. 문지기가 좀 필요해가. 잠깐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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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씨발, 열리는 건 자동도 아니면서 뭐 닫히는 건 자동이야. 그래, 딱 맞고 있어. 아, 여기 공장이 의외로 크단 말이야. GTA가 얼마나 이 물리 엔진에 힘을 많이 썼는지. 뭐야, 그냥 네모난 거밖에 없잖아 이 씨부레. 신경 족같이 안 썼네. 존나 크기만 하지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몰랐는데 여기에 문신이 있네? 나 여기 문신집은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에 문신집이 있단 말이야?
How's it going?
아, 뭐 비슷하구나. 그냥 왔어 그냥. 미안해 미안해, 그냥 왔어. 여기 할 마음 없어. 수고해. <laughs> 아, 표정이 띠껍다 이 새끼. 잠깐만. 아니 씨발 고객이 문신 마음 바뀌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개새끼야. 표정을 그따구로 봐. 아, 씨발 새끼 이거. 잠깐만. 아, 족같네 이거. 너 안돼.
Oh!
문 닫아.
Shit, yo!
닫아 씨부레 이 새끼.
Jesus!
<laughs> 그래, 고통스럽게 뒤져야지.
I think he's gonna kill her.
아, 이 새끼 또 이거.
Come on, quick!
그래, 도와주자 도와주자.
This way! She was screaming no, and he just kept hitting her. It's just over here.
이거 가만히 있으면 돈 줬었나? 아, 그치, 이거 돈 줬었지? 아, 오래간만에 삥 좀 한번 뜯겨볼까?
Over here, quick!
We got one! Go, go, get in there! You fucking move and you're dead! Give me the fucking money!
지금이야! <laughs> 느려 느려 이 새끼야. 네 돈은 내가 가져간다. 씨발. 느려 이 새끼들아.
Hands, motherfucker!
어딜.
Please!
뭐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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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You fucking pendejo!
이 새끼들 넌 뒤졌어. 아이 올라와봐.
Hey, cover me!
아 올라와봐 이 새끼들아. 올라오면 처리해야 돼. 이거는 올라오면 처리해야 돼.
Fucking idiot!
올라오나 올라오나? 아 씨발.
Fuck you!
올라오나? 아니 올라와 봐 이 새끼야.
Fucking retard!
어떤 걸로 끝내줄까? 올라오면 그래 이거 좋겠다.
Can I get covered?
올라오냐? 올라오냐? 온다 온다 온다. 손님 맞을 준비해야지. <laughs> 손님 맞을 준비해야지.
Fuck your familia!
아유 손님 오십니다.
You're fucking dead!
예예예예. 아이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Fucking piece of shit!
<laughs> 아 여기 맛집이요 여기.
I'll kill you, motherfucker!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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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이 또 가기 싫어가지고 또 다리 걸친다. 손님.
Reloading now!
아 다른 손님 저기 오셔야 돼요. 아 이건 좀 아닌데. 아 이거 손님 어떡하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손님.
You fucking idiot!
이거 손님 이거 아유 씨발 안된다.
I'm out!
에헤이 이거 참 내려가셔야 된다니까요 손님.
I'm gonna kill you!
그러니까 이 새끼 어디 있어? 왜 안 와? 이 새끼 어디 갔어? 그만하고 너도 가 이 새끼야. 이 진정한 페라리라면 산 정도는 올라갈 수 있죠. 이 마크가 말이기 때문에 이런 야생에서 잘 달릴 수 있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야 너무 쉽다. 이거는 뭐 씨. 아 역시 이거 페라리 내가 너무 의심을 많이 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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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전개는 상상 못했는데 씨부레 그냥 내려가! <laughs> 바로 내구도까지. 와, 이걸 살아? <laughs> 지금 쉴 틈 없이 내려가고. 와, 씨부레 너무 빨라 저거. 야, 기차에다가 좀 태워서 가자. 오케이. 이번에는 차가 아닌 기차에다가 탁송 태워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는 자기 목숨을 걸 줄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저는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아! 와! 아니야. 가만있어. 깔끔하게 딱 태워주면서 저희는 기차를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아니. 이게 안 되나? 아, 잠깐만요. 아, 씨발. <laughs> 아, 이건 너무 빠르면 안 되는구나. 존나 어이가 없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어이가 없어요. 제가 올라탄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왔다! 지금! 여기서 이게 안 되는구나. <laughs> 밤에 보는 게 여러분들 진짜 이뻐요. 어? 이거 그거잖아.
That does not look good.
이 개새끼들 그거 아니야? 나 저기 그 전기 충격기로 지진.
I was starting to get all lonely out here.
아니 씨발.
Oh, shit.
아!
This is not good.
아! 아! 그러면서 올라타기. 와, 야, 이거는, 야, 칸이 두 개밖에 없다? 칸이 두 개밖에 없어. 여기선 될지도 몰라.
Ah, crap.
그렇지.
Let's go. Fuck.
여기서는, 잠깐만, 이거 누가 운전하는지 봐야겠다. 이거 누가 운전하는지 봐야겠어요. 아저씨, 그거 누구셔?
Hey, you!
왜
Really?
나를 납치한 거야? 얘기해봐. 얘기해봐, 이 새끼야. 역시 대답을 하지 않는구만. 개새끼. 뭐 어디 갔어? 어? 아니! 아, 씨발, 왜 여기 떨어져? <laughs> 어, 잠깐만. 야, 기차 멈춘 거 아니야, 저기? 어? 아, 나와봐 좀, 씨발. 아니, 나와봐. 아니, 좀 올라가자, 이 개새끼야. 어, 야, 기차 멈췄어. 어? 아니, 기차가 멈추다니. 이게 어찌된 일이지? 이렇게 쉽게 멈추는 기차가 있었단 말인가? 야, 야, 야. 야, 완전 죽었네, 이 새끼. 여기서 기다리다가, 아, 씨발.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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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이러고 있는데 기차가 와서, 다른 기차가 와서 박아버리면 어떻게 될까? 한번 궁금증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기차 소리가 들리는데? 어, 야, 내 차는 안전하네? <laughs> 자, 과연 기차가 올 것인가? 랄랄라 랄랄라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 룰루루. 자, 와서 부딪힌 다음에 씨발 기차 날라갔으면 좋겠다. 아, 기차가, 기차 소리가 지금 들린단 말이야. 안 오나봐. 기차가 이거 부서져가지고 기차 안 오나보다. 아, 안 와, 안 와. 그러면은 핵으로 날려가자. 아, 기차 안 오는 건 어쩔 수 없구만.
아니 기차 날리려 했더니 왜 내가 날라가? 이리 오너라. 편의점 진상이 어떤 건지 보여주지.
I'll be watching you.
<laughs> 야, 담배 내놔. 담배랑 로또 내놔 이 새끼야. 어?
I will not stay.
너 일로와. 이 새끼 칼로 협박해도 되나?
You get out!
No heroics.
돈 내놔.
Just give me what's in the register.
찌릉 전에 내놔 이씨.
I give you what you want.
내놔 내놔.
Stay calm. Relax.
아, 돈으로 되네? 이거 칼로도? 다 담아. 깨끗하게 담아.
No, you leave now. You have everything. Go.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건 왜 안 담아? 이것도 담아. 개새끼가 여기가 돈 더 많은가 본데. 어디 씨발 새끼가. 일로와! 야! <laughs> 이 새끼. 야, 저 새끼 잡아! 저 새끼 잡아! 개새끼가 넌 오늘 뒤졌어. 넌 오늘 사람한테 잘못 걸린 거야. 어? 뒤에 칼 달린 새끼한테 넌 뒤졌어. 나 끝까지 쫓아간다. 나 끝까지 쫓아가. 어디로 들어가려고? 여기 아무도 없어. 거기 아무도 없다고. <laughs> 현돌이 잡아! 이 새끼가 미쳤나? 어? 너 안 된다니까! 잡혔네! 이 개새끼야! 씨발! 그러니까 임마 곱게 곱게 가야지. 곱게 곱게. 씨발! 어딜 도망가? 어딜? 칼침 제대로 놨다. 도시 입길이요. 도시 입길 들어가면서 바로 모터쇼까지. 그래 그래 그래. 온 김에 모터쇼 하러 가자고. 아, 느낌 있는데? 뭔가? 아, 진짜 느낌 있어. 역시 94년식의 이런 뭔가 위험 그런 걸 여러분들 잘 보존하면서 이 모터쇼를 해야 됩니다. 이 페라리가 얼마나 여러분들 고급스러운 차인지 아세요? 팍팍 부어 팍팍 갑니다. 94년의 전통, 바로 태초의 페라리. 아, 맞지? <laughs> 그 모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고대 페라리.